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에서 아동요리 교육 지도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박신진입니다. 오늘은 우유에 대한 영양교육을 한번 영어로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쉬운 내용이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지만 오늘은 발음이 아주 좋은 우리 자넷 선생님에게 영어 수업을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자넷 선생님하고 인사할까요?
Hi.
Hi. How are you? 우유가 영어로 뭐죠?
밀크.
오, 딩동댕. 오늘은 우리 우유를 발효시킨 요거트를 이용해서 우리 우유와 함께 너트와 과일이 들어간 어떤 그런 빵을 맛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우유랑 같이 먹어보는 그런 요리 시간을 갖기로 해요.
고구마는 sweet potato.
해볼까?
소리 배지도.
와, very good.
예. 요플레를 넣고요.
Yogurt.
우유랑 뭘 먹으면 좋을까? 우유가 너무너무 좋은 식품이고 매일매일 우리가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지만 우유만 먹어서는 안 되는 거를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먹어주세요. 맞네.
What's good with the milk?
What's good with the milk?
맛있고 맛.
와.
하나도.